여기는 산호도 없고 그냥 흙바닥 같은데 왜 여기서 다이빙하는 걸까? 이런 지역 다이빙을 muck diving이라고 하는데 muck diving 포인트는 겉보기엔 황량한 모래, 실트 바닥이지만 사실은 여기가 해양생물들의 대표 어린이집이야. 모래와 해초, 산호 파편, 잔해, 자갈 등이 뒤섞여 있어서 작은 틈과 그림자 덕분에 포식자의 눈에 잘 띄지 않고 또 치어들이 먹기 좋은 작은 먹이를 찾기 쉽거든. 산란기나 영역 방어할 때 다이버들한테 깡패되는 타이탄 triggerfish 알지? 얘랑 같은 trigger 깡패 라인으로 yellow margin triggerfish가 있거든? 이 작고 사랑스러운 아이가 yellow margin 아가 버전이야. White and black의 멋진 등 배 지느러미를 가진 이 물고기는 midnight snapper 아기인데 다 자라면 이런 모습으로 바뀌어서 산호초에 산다고. 그리고 muck diving 포인트에는 어린이집만 있는 게 아니야. 여기는 손톱만한 작은 마크로 생물들의 초대형 아파트 단지야. Frogfish, mantis 새우, 문어, nudibranch 같은 저서 생물들은 다들 숨거나 위장하고 또 매복해서 사냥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구조를 완전 사랑해. 그리고 이 아이들을 먹이로 삼는 포식자들도 모여들어서 정말 다양한 생물이 살아가는 터전이지. 여기 반짝이는 거 내 약지 반지거든? 진짜 조그맣지. 이렇게 작은 생물들을 황량해 보이는 바닥에서 찾는 건 정말 쉽지 않지만 그 작은 생명들이 들려주는 이야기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 거야.